오늘은 우유팩을 이용해서 귀여운 기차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우유팩의 입구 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하고 색종이를 입히는 작업을 할 거예요. 좋아하는 색깔을 꺼내셔서 반을 접어서 잘라서 붙여주시면 돼요. 두 장을 붙여주시고 앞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크기를 정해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뒤쪽도 붙여주시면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저는 붙여진 걸 사용할게요. 두 개가 필요해요. 자, 깨끗하게 입혀졌으면 앞쪽을 하고 뒤쪽은 담는 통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자를 거예요. 바로 위험하니까 좀 조심해야 돼요. 잘 자라지지 않으면 가위를 좀 이용하셔도 돼요. 균형이 좀 안 맞게 잘라졌으면 잘라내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 자, 그리고 앞부분은 휴지속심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튀어나온 부분은 자기 좋아하는 색종이로 꺼내서 가지고 마찬가지로 재서 자르셔서 이런 식으로 입혀주시면 돼요. 자, 저는 입혀진 거 좀 사용할게요. 지금 길이가 너무 길죠? 조금 자를게요. 필요한 만큼만 두고 잘라 앞부분에 붙일 거예요. 앞부분에는 이렇게 받침대 형식으로 아까 잘라둔 게 있어요. 그죠? 자, 잘라서 붙여볼 거예요. 다른 색상을 입히고 싶으시면 다른 색상을 입히셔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히시면 돼요. 자, 앞부분에 우리 토마스 얼굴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스치봉이라고 나오는데 저는 좀 큰 게 집에 있어서 잘라서 사용할게요. 이렇게 자를 거예요. 자르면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크기가 맞게 나와 있는 형태도 있어요. 그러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앞에다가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눈알이 나와 있죠. 한번 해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됐네요. 눈썹하고는 직접 그려주시면 되겠죠. 새 모양, 세모 모양이니까 세모 모양으로 코 모양도 그리고 얼굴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얼굴이 완성됐어요. 자, 그러면 수증기 나오는 부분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수증기 나오는 부분은 자기가 요거는 골판지인데 골판지를 이용해도 되고 다른 종이를 이용하고 싶다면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겠죠. 저는 검정색을 한번 사용할게요. 검정색이 준비가 안 돼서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두 개 할 거예요. 뒤에 있는 친구도 마찬가지 먼저 바퀴만 한번 뚫고서 연결해 볼게요. 바퀴는 백업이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이런 백업이 나오면 요거를 이런 식으로 잘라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빨대를 꽂으시면 되겠죠. 자, 전 돼 있는 걸 사용할게요. 이런 식으로 미리 구멍을 뚫어 놓으면 잘 끼워져요. 자, 뒤쪽 친구야들은 그냥 붙일게요.
자, 됐어요. 뒤에 연결하는 친구도 마찬가지 뒤쪽 편에만 뚫어서 움직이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할 거예요. 이쪽에도 바퀴를 하나 더 달게요. 자, 연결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백업을 한번 이용해서 해볼 거예요. 백업을 잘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길쭉하게 한번 잘라볼 거예요. 잘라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연결이 됐죠. 이 뚜껑은 좋아하는 색지를 이용해서 자를 거예요. 길쭉하게 자르셔가지고 적당한 크기로 자르셔가지고, 자, 이렇게 붙여야 되니까 가쪽으로만 조금만 접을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붙일 거예요. 자, 됐어요. 붙여줬죠. 자, 그럼 우리 토마스 친구한테는 또 숫자도 있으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색지를 꺼내서 색지를 한번 숫자를 그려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꾸며주시면 돼요. 아, 줄무늬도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색지를 이용해서 길게 줄무늬를 해볼 수도 있겠죠. 잘 안 붙였어요. 붙이기 잘 안 되네.
이렇게 꾸며볼 수 있겠죠. 자기가 좋아하는 모양이 있으면 별 모양도 좋고 동그라미 모양도 좋고 꾸며볼 수 있어요. 자, 오늘 토마스 만들기 어때요? 자, 집에서 토마스 기차 만들기 한번 해보세요.